안녕하세요. 연수 리포터 최지민입니다. 이번 주 영상은 백신 2차 후기를 가져왔는데요. 지금은 백신 맞기 전이고 이제 백신을 나가서 맞고 올 겁니다. 사실 백신 2차라고 하면은 이미 1차를 맞은 거잖아요. 일단 저 1차 맞았을 때는 둘째 날에 팔이 조금 아팠고 그러고 나서는 그렇게까지 별 아픈 증상이 없었어요. 그래서 2차 때도 그렇게 안 아프기를 바라면서 이제 가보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 백신을 맞는 이유는 코로나 걸리기 싫어서도 있고 제가 대학교를 다니고 있어서 거기에 코로나가 번지면 아주 큰일이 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걱정이 돼서 맞는 것도 있습니다. 백신 2차는 맞자마자 아프다는 친구들도 있어가지고 조금 걱정이 돼서 타이레놀을 준비해놓고 오늘이랑 내일까지는 아주 푹 쉬도록 할 겁니다. 아무튼 이제 백신을 맞으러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 백신을 맞고 왔습니다. 2차를 맞았는데 별로 아무 반응이 없었고 15분 기다리는 것도 무사히 마치고 왔고요. 일단 3시간 동안 경과를 자세히 지켜봐야 된다고 하고 그래도 한 4일 동안은 조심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4일 동안 아무것도 안 할 계획이고요. 이상 반응이 없는 걸로 보아서는 아마 무난하게 잘 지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따 밤에 아플 수도 있다고 해서 밤에 조금 걱정되는데 타이레놀을 많이 갖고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틀째인데요. 팔이 엄청 아프고 허리가 조금 제가 안 좋아가지고 허리가 조금 아프고요. 그거 말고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어디가 안 아프고 식욕이 많아졌고 원래 많았나? 그렇습니다. 생각보다 하나도 안 아파서 다행인 것 같아요.
제가 10월 8일에 1차, 2차를 맞고 지금 22일이 돼서 딱 2주가 된 상태입니다. 근데 열도 안 나고 어디 아프지도 않고 팔도 이제 하나도 안 아프고요. 아주 말짱이 2차를 보내서 완전 다행인 것 같습니다. 1차보다 팔이 조금 더 일찍 뻐근하긴 했는데 그거 말고는 딱히 제 생각엔 2차가 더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이제 위드 코로나기도 하고 백신 패스 이런 게 생긴다 하니까 백신을 맞지 않으신 분들도 좀 고민을 많이 해보셔야 되는 시기가 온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백신을 맞든 안 맞든 코로나 걸리지 말고 다 같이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백신 후기 끝.